저는 MBTI 전문 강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MBTI 이론적으로 잘 몰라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을 엠비티아이로 분석을 해봤고, 뭐 엠비티아이를 이론으로만 아는 좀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론이 아니라 실전에 대입했던 임상 실험이기 때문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잘러 특강 일타 강사 이형입니다. 오늘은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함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MBTI 유형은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자, 아이에스티제이에 대해서 뭐 제가 일단 뭐 설명 안 해도 많은 분들이 아이에스티제이 그러면 이해도가 있으실 거예요. 일단 아이에스티제이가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약 십삼 퍼센트가 아이에스티제이로 나온답니다. 자, 이 사람들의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가 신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뢰. 아, 그럼 뭐 다른 유형은 신뢰할 수 없다는 얘기냐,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아이에스티제이는 진짜 확실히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일단 하기로 한 거는 무조건 합니다. 어, 그것만 해서 문제긴 하지만 어쨌든 맡은 일은 확실히 끝장을 낸다. 이걸로 연결되는 게 이제 안정적이다. 장기적으로 하는 일도 질리고 싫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이분들은 하기로 한 걸 어쨌든 꾸준히 그냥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아주 탁월한 그런 기질을 좀 가지고 있어요. 어, 대신에 새로운 거 들어오면 이제 못하죠.
복화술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두 번째 특징은 꼼꼼하다는 꼼꼼. 아주 꼼꼼해. 어, 계획을 꼼꼼하게 계획을 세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에스티제이 분들하고 일할 때 변동이 없어. 계획한 걸 그대로 완수하는 게 이분들의 뭐 거의 지상명령 같은 거예요. 근데 내 상사분은 왜 이렇게 힘들었지? 내가 지금부터 오늘 할 얘기에 대부분 내 상사가 아이에스티제이였거든. 그분은 계획을 많이 바꾸셨는데. 어쨌든 <laughs> 이 보통 아이에스티제이는 계획적인데요, 간혹 가다가 좀 돌연변이들이 있는 것 같아. 맨날 계획을 바꾸는데 신뢰할 수 있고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플랜은 날마다 얘기를 했어요. 이거 미쳐버리는 거야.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굉장히 꼼꼼하다. 그리고 굉장히 계획지향적이다. 그래서 이 계획이 안정과 신뢰할 수 있는 결과물들로 연결이 되는 게 아이에스티제이의 특징입니다. 자, 이분들은요, 세 번째 특징으로 참을성이 좋아. 참을성. 여기다가 뭐 이렇게 바늘 꽂고 살 것 같은 분들이야. 이분들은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사람을 잡아 족쳐요.
그러면 감정이라는 거를 잘 표현 안 하세요?
아, 감, 이분들은 대부분 감정이 뭐지? 라는 질문을 가신 분들이, 이분들한테 감정 얘기하지 마. 이분들 감정 얘기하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계획하고 안정적이고 장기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가만 따져요. 신뢰할 수 있으면 감정적으로 좋은 거고, 계획이 치밀하지 않거나 엉성해 보인다? 그리고 감정적으로 기분이 나쁜 거야. 그러니까 아이에스티제이랑 일할 때는 감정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패러다임 shifting을 빨리 해줘야 돼요. 아, 안 그러면 이제 일하는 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신뢰가 일 번이거든? 신뢰를 잃는 순간 그 뒤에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집니다. 도미노 같은 거야. 어, 신뢰할 수 없는 계획들이 있다. 얘 하나 딱 무너진 건 쫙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럼 그때부터 이분들이 따지고 들기 시작하면요, 허, 진짜 피곤해요.
근거가 뭐냐, 이렇게 한 사례가 있냐, 분석해봤냐, 데이터로 설명해라, 숫자로 얘기해라. 아휴.
근데 그 이분들한테 신뢰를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아주 꼼꼼하고 이미 있었던 성공 사례, 그리고 진짜 그냥 딱 매뉴얼과 같은 플랜을 보여줘야 돼요. 매뉴얼과 같은 플랜을 보여주면 조금 안심해, 조금. <laughs> 이건 아직 안심 안 돼. 조금, 조금 안심해. 그러다가 그 계획대로 하나하나 되는 게 보인다. 요 도미노가 안 넘어지고 다 서 있다. 그러면 그때 조금 안심한 거야.
아,
이분들은요, 여기 지금 여기는 없는데 신뢰 안 해. 다른 사람은. 이건 다른 사람은 신뢰 안 해. 이 사람 자체는 신뢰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안정적인 거야. 이게 안 속아.
아,
그래서 여기랑 좀 상극인 사람이 이엔에프, 에프피 요런 사람도 좀 상극이죠. 이 사람들은 뭐 뭘 해도 다 가능할 것 같거든요. 음. 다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물론 기분이 좋을 때. 이분들은 기분이, 감정이 되게 중요하신 분들이고, 여기다 갑자기 기준 같은 거 들이대면 이분들은 기분 상해가지고 기준을 갖다 버리는 분들이고, 이분들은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 기준이 괜찮다?
<laughs> 기분이 안 좋아져.
그럼 기분이 좋아지시는 분들.
어,
그리고 개인으로 일하는 걸 좋아한다. 뭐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른데 일반적으로는 이 말이 맞습니다. 내향적이고 본인이 이해된 내용들을 아주 꼼꼼하게 센시티브하게 이런 것들 다 추진을 해야 되거든. 근데 주변에 사람 있으면 그거 자체가 뭐야 벌써? 변수거든. 사람이 변수예요. 왜냐면 사람은 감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감정을 이 사람들이 완벽히 통제할 수 없어. 그 변수 자체가 너무 싫은 거야. 근데 나는 통제할 수 있거든. 그리고 이 사람들 자체는 인생 자체가 계획적이고 프로세스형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나는 통제하는 건 어렵지 않아. 그래서 보통 이런 분들을 이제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좀 대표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아이에스티제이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뭐 다 그렇긴 해요. 내가, <laughs> 내가, 내가 만난 아이에스티제이는 다 그랬어. 어. 피가 안 나더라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그럼 시간 관리 이런 거는 잘 하는 유형이에요?
음. 아, 시간 관리는 기똥차게 잘하죠.
아,
근데 자기의 이 계획 하에서만, 내 계획에 벗어나는 시간은 이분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존재. 그거는 그냥 블랙홀 같은 거야. 사라지는 거거든. 제가 이제 만났던 상사분은요, 어느 정도로 진짜 디테일하고 꼼꼼했냐면, 아, 사람의 그 무게값을 측정을 해내라고 하시더라고. 무게값이 뭔지 알아? 무게값? 이 사람이 얼마짜리인지를 측정을 해내라는 거야. 그 무게값에 대해서 생각해야 될 게 어디 한두 개냐. 사람을, 아니 몸무게야 쉽게 측정하지만 무게값이 이 사람이 얼마짜리인지 어떻게 측정해. 이 사람이 미래 가치며 과거, 과거의 히스토리며 현재의 심리 상태며 스펙이며 이 사람의 성과며 뭐 고려될 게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예측을 했는데 그 모든 거를 계산을 해내려는 거예요. 하다 대단하신 분이야. 하지만 꼭 그렇게만은 볼 수 없는 게 그분의 집요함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유형이 이때만 해도 이엔티제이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엔 성향이 좀 이분하고는 안 맞지.
근데 다만 티제이가 성향이 같아서 그나마 이분을 내가 백업할 수 있었어. 그러면서 저의 아이디어와 추진력과 실행력이 이분하고 딱 맞아 떨어지면서 이분의 복싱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었죠. 그래서 이 특성을 가지신 분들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처음엔 좀 피곤해요. 굉장히 피곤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분의 이 디테일과 이 신뢰를 얻기까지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 이 특징이 또 뭐냐면 한 번 신뢰 단계로 딱 넘어가잖아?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신뢰를 가기까지 또 의심이 있어. 그러니까 <laughs> 한 번 얻으면 신뢰가 헤어지는 것까지도 오래 걸려. 어, 진국 같은 그런 분들이죠. 가기까지가 어렵지만 한 번 딱 가는 순간 남은 시간은 굉장히 어. 지금 이분도 아직도 지금 이분 저 굉장히 좋아하세요. 뭐 고민 있거나 이럴 때 저한테 한 번씩 연락 주시고 한 번 딱 신뢰를 얻는 순간 그냥 평생 간다. 뭐 이런 거지 뭐. 자, 아이에스티제이의 강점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거 뭐지? 타임 트래커. 타임 트래커라고 이거 뭐 기똥찬 게 있는데 타임 트래커 프로 버전을 써보시면 좋아요. 시간을 <laughs> 정말 계획적으로 짜는 거지. 아니 이거는 한번 지금 아디에서 펀딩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분들이 일을 좀 더 잘하거나 관리하기 위해서 훈련해야 될 것, 연습해야 될 것, 굳이 이런 걸 따지자면 나의 계획을 이제 계획을 이분들은 잘 하시거든. 뭐 시간부터 목표, 그리고 순서, 우선순위 다 잘해요. 이거 아주 아주 쉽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ISTJ 특성상 내 거에만 좀 신경을 쓰는 경향이 있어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팀이 깨지는 경우가 있어. 이분들은 지금 팀이 지금 막 배가 막 가라앉게 생겼는데 내 노후 자유로워진다고 지금 막 좋아하시는 그런 경우에 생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한 번만 시야를 외부로 돌려라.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한 번만 먼저 물어봐 주세요. 뭘 물어봐? 나의 이런 계획들이 당신에게 괜찮을지. 다른 사람을 한 번만 인식하고 팀 전체를 한 번만 인식하는 그런 시간과 절차, 프로세스를 갖는다면 아마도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될 겁니다. 사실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이 내 팀원을 있거나 내 부하 직원을 있거나 동료를 있을 때는요, 정말 일하기 좋아요. 이분은 그냥 믿고 맡기면 돼. 물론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때도 뭐 있긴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분들은 시간은 좀 걸리고 뭐 생각했던 것처럼 변화의 속도가 빠르진 못해도 원래 하기로 한 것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완수해 주실 이제 그런 분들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변수에 대해서 아이에스티제이 입장에서 조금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제가 만나본 경험으로는 뭐 그런 책이나 이런 데는 잘 안 나와 있는데 이분들이 굉장히 충성됨이 있어요. 그러니까 충성심이 되게 높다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그게 책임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까 이제 제가 함께 일했던 그분 같은 경우도 그분의 상사에 대한 충성심, 로열티가 너무 높으니까 그분이 계속 바꿔도 그 바꾼 대로 바로 마치 계획을 오래전부터 한 것처럼 바로바로 line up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상사에게 자주 조언을 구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이에스티제이는 혼자 있으면 안 돼요. 혼자 있는 걸 좋아하지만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걸 의도적으로 깰 필요가 있어요.
그걸 깨고 다른 사람과 함께 호흡할 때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그거를 연습하는 게 결국에는 리더십과 영향력의 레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하고 이제 잘 맞으시는 분들, 진짜 잘 맞는 유형은 이에스티제이더라고요. 어, 이에스티제이는 비슷해. 에스티제이잖아. 근데 E와 I 차이가 되면서 이 사람이 못하는 추진력을 이 사람이 내줘요. 그래서 보통 여기가 계획을 짜고 여기가 실행을 하죠. 그 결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전략형은 아니거든요. 근데 뭐부터 해야 될지, 뭐, 뭐 이전에 없었던 걸 돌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게 고민이 있는데, 그럴 때는 어, 이엔티제이나 아이엔티제이 유형하고 같이 일하시면 굉장한 시너지가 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특히 아이엔티제이랑 일할 때는 다 비슷한데 N과 S 하나 차이 때문에 둘이 많이 싸워요. 이 사람은 어, 비슷한 거 계획을 잘 짜는 것 같은데도 생각이 막 훅훅 왔다 갔다 거리고, 이분들은 생각이 훅훅이 잘 안 돼. 그래서 오히려 이엔티제이보다는 아이엔티제이랑 많이 싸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상대방을 포용하려는 자세로 같이 이야기를 하시면 어, 굉장한 팀을 이룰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쉽게 테스트도 좀 해보고 여러분이 어떤 걸 보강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유형 테스트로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열두 개만 체크만 해보시면 금방 끝나거든요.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의 유형은 어떤 유형이고 같이 일하면 좋을 만한 유형들, 또 최악의 케미는 어떤 건지 이런 걸 저희가 다 분석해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그 링크를 따라서 여러분 유형을 테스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MBTI 어, 대표적으로 ISTJ 유형을 어, 제가 뽑아서 좀 이렇게 일잘러 특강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시간 관리를 하는 모든 사람이 일잘러냐? 그렇진 않지만 일잘러는 전원 시간 관리를 하고 있어요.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도록 특화해서 만든 타임트래커 플래너, 여러분 이번에 꼭 준비하시고 이천이십이 년을 새로운 차원의 시간 관리로 일잘러를 탄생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 성공 취업과 멋진 커리어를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잘러 특강 혹은 일모노 특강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이상 이영이었습니다.